안녕하세요. 진달래약사입니다. 오늘은 통풍에 드시는 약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통풍은 많이 아시다시피 요산이라는 물질이 우리 몸에 너무 과다하게 축적이 되다 보면 생기는 질환인데요. 요산은 우리가 먹은 많은 음식들 속에 들어있는 퓨린이라는 물질이 대사되는 과정에서 마지막 그 배출되기 쉬운 대사산물로 만들어진 게 요산인데요. 이 요산이 너무 과도하게 많이 생성이 되거나 아니면 요산이 배출이 안 돼서 몸에 많이 축적이 되면 이게 결절을 형성을 해서 이렇게 관절에 쌓이게 되는데, 이 결절이 되게 이렇게 뾰족뾰족한 형태라고 그래요. 그래서 과도한 염증과 통증을 유발을 하게 돼서 이제 그 요산 아니 통풍 발작이 시작이 되면 특히 엄지 발가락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과도하게 붓기도 하고 또 그 빨갛게 발적이 되기도 하고 또 바람만 불어도 이렇게 통증을 느낄 정도로 심한 통증을 느낀다고 합니다. 거의 아기 낳는 산통에 준하는 통증을 느낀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안 걸려봐서 모르겠지만 엄청난 고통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통풍 발작이 시작이 되면 일단은 빨리 이렇게 우리가 불이 났을 때 불이 난 원인을 찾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은 빨리 불을 꺼야 되잖아요. 그래서 불을 끄는 치료를 하게 되는데, 이제 병원에서 처방하시는 약이 이제 두 가지나 세 가지 정도를 주요 약들을 처방을 하시는데, 첫 번째로 처방하는 약이 바로 콜킨이라는 약입니다. 콜킨의 원료는 콜키신이라는 성분인데 이 콜키신의 역할이 뭐냐면 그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이제 그 백혈구 중에 호중구라는 게 있는데, 이 호중구가 활성화되고 염증 부위로 이동하는 거를 이렇게 차단하는 역할을 해서 염증이 일어나지 않게, 염증이 활성화되지 않게 이렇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콜킨을 24시간 안에 빨리 먹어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하고요. 먹고 나면 2, 3일 안에 이렇게 증상이 많이 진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통풍 치료에 콜킨이 가장 중요한 약으로 많이 쓰이고 있고요. 이 콜킨의 부작용은 이제 사람에 따라서 설사나 구역, 구토, 복통 등을 느끼는 분들이 있고, 또 장기적으로 드시는 경우에 말초신경 장애나 뭐 근육통 아니면 간장애, 신장장애 이런 것들을 유발을 할 수가 있다고 하니까 드시면서 잘 관찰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콜킨이 그 통풍에는 1차 선택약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쓰이는 게 바로 소염 진통제. 일단은 통증이 많이 있으니까 염증과 통증을 완화하기 위해서 소염 진통제를 같이 쓰고요. 이제 너무 심한 경우에는 스테로이드 성분을 같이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스테로이드를 쓰는 경우는 저는 많이 보진 못했고, 이제 심한 경우에는 쓰기도 하더라고요. 보통은 콜킨과 소염 진통제를 그 통풍 발작 일어났을 때 불을 끄는 약으로 쓰고 있습니다.
일단은 급한 불을 껐으면 이제 불이 나는 원인을 차단을 해야 다음에 또 불이 안 나겠죠. 이제 통풍 그 발작이 가라앉고 나서도 이게 끝이 아니라 이제 1, 2년 안에 재발되는 경우가 되게 많고 또 잦은 재발이 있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제 그 예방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이 불이 난 원인을 찾아보자면 아까 요산이 너무 과도하게 이렇게 축적이 되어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요산 생성을 좀 덜 되게 요산 생성을 억제를 하거나 아니면 요산 배설을 잘 되게 하거나 이런 방법을 써야 되는데, 제가 처방 받아본 거에 의하면 요산 배설 촉진하는 것보다 요산 생성 억제 약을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요산 생성을 억제하기 위해서 쓰는 많은 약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알로푸리놀이라는 성분하고 페북소스타트라는 성분을 쓰고 있습니다. 알로푸리놀은 자이로릭이라는 상품명으로 되어 있고요. 페북소스타트는 여러 뭐 페브릭이라는 상품명으로도 나오고 뭐 페북소라는 걸로도 나오고 다양한 상품명으로 나오고 있더라고요. 예전에는 자이로릭을 많이 썼다면 요즘은 페브릭을 좀 많이 쓰고 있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자이로릭, 알로퓨리놀이라는 성분은 뭐 좀 특별한 별로 부작용이 많지 않은데 또 사람에 따라서는 과민 반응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어요. 뭐 발진이라든가 발열 같은 과민 반응을 일으키는 분들이 있어서 그런 분들은 좀 피해 주셔야 되고요. 그 대신 알로퓨리놀은 보통 뭐 하루에 2번에서 3번 정도 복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복용 횟수 때문에 좀 불편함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까 페북소스타트, 이제 페브릭 상품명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페브릭을 가장 많이 쓰니까 이 페브릭은 40ml짜리하고 80ml짜리로 나와서 이제 사람 그 요산 수치에 따라서 선택을 해서 보통 하루 한 번 복용을 하기 때문에 복약 순응도가 되게 높고요. 한 번만 드시니까 되게 편하죠. 그리고 신장 기능이 많이 저하된 환자에서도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런데 좀 이 페북소스타트 성분을 좀 조심해야 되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 심혈관계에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심혈관계 질환을 가지고 있는 분들, 심장질환이나 뇌혈관 질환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좀 피하셔야 될 것 같고, 이제 그 보통 분들 같은 경우에도 드시는 도중에 뭐 가슴 통증이라든가 호흡곤란, 불규칙한 심장박동, 그 다음에 신체 한쪽이 이렇게 힘이 빠지거나 저리는 증상이 있는 분들, 그 다음에 현기증을 느끼거나 심한 두통을 느끼는 분들, 그 다음에 언어장애가 생긴다거나 이런 심혈관계 부작용이 드시는 도중에 나타난다면 이 약의 부작용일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그런 분들은 이 약을 좀 중단하시거나 의사 선생님과 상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 분들은 차라리 알로푸리놀이 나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근데 제가 지켜보니까 그냥 별다른 부작용 없이 좀 꾸준히 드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사실 이렇게 우리가 부작용에 집중하면 약을 먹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약 설명서를 보면 부작용이 정말 많이 써 있어요. 근데 사실은 부작용을 느끼는 경우는 좀 그렇게 많지 않고 그거보다는 이제 더 좋은 작용이 많기 때문에 그 약을 쓰는 건데, 이런 약들도 이제 부작용들이 있지만 또 그게 그 이상으로 그 치료 효과가 높기 때문에 <clears throat> 쓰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알로푸리놀이나 페북소스타트를 본인의 상태에 맞게 이제 아니면 의사 선생님이 이제 선택을 해서 처방을 하시는 경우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약들을 씁니다. 그래서 일단 통풍 발작이 시작돼서 빨리 불을 끄기 위해서 콜킨, 소염 진통제, 심한 경우 스테로이드, 그 다음에 통풍을 예방하기 위해서 요산 생성을 줄이는 그 알로푸리놀이나 페북소스타트를 좀 장기간 꾸준히 복용하는 방법, 이런 식으로 통풍 치료를 하고 있고요. 아까 그 요산 배출을 위해서는 그 벤즈브로마논이라고 그런 약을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별로 많이 보진 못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통풍에는 이런 약들을 쓰고 있고요. 특히 조심해야 되는 게 이제 통풍을 유발하는 음식들로 아까 퓨린이 들어가 있는 음식이 요산으로 최종적으로 대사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심해야 되는데, 모든 종류의 술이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내장 음식, 내장으로 뭐 곱창, 막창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해산물, 그 다음에 붉은 육류, 그 다음에 트랜스 지방이 많은 것, 당분이 너무 많은 것들, 이런 것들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통풍에 드시는 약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